캠핑 해먹 베스트 3. 여러분, 오늘은 2024 휴대용 접이식 안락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의자는 사무실에서의 짧은 휴식이나 캠핑, 야외 활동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DZQ 브랜드에서 만들어졌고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이 의자는 beach chair, portable lounge chair, moon chair, sun loungers 등 다양한 스타일로 제작되어 있어요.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휴대하기 편하고 펼치면 편안한 안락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새로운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휴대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. 이번 주말 야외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캠핑을 즐길 때 이 휴대용 안락 의자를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PACOONE 캠핑 간이 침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침대는 7075 항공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가볍고 강하며 내구성이 뛰어나요. 또한 420D 옥스포드 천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편안한 수면을 제공해줍니다. 최대 150kg까지 버틸 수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접이식이 가능하고 초경량이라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캠핑이나 하이킹, 여행 등 다양한 활동에 활용하기 좋아요. 그리고 제품 포장에도 신경을 쓰고 있어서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하고 튼튼한 PACOONE 캠핑 간이 침대로 즐거운 야외 활동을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휴대용 야외 캠핑 해먹이에요. 이 제품은 모기장이 포함되어 있어서 야외에서 안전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답니다. 1-2인용으로 딱 맞는 사이즈로 초경량 관광 수면 해먹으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. 210T 나일론 원단과 폴리에스터 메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가벼워요. 최대 안전하중은 200kg이고 무게는 650g으로 가볍고 휴대하기 편해요. 설치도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. 안정된 나무나 기둥에 연결하고 로프를 통과시켜 연결하면 됩니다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